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26년 초반부터 시장을 주름 잡았던 로봇 주도 섹터 과연 끝일까요? 자, 미국이나 한국이나 로봇 산업은 미래 핵심 산업으로 지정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에 따른 규제 완화, 정책 지원 강화 등 로봇 산업 패권에 있어서도 우위를 선점하려고 굉장히 노력 중이죠. 지금 어떻습니까? 현대차그룹, 미국 국가로봇 전략 수립 선봉, 로봇 physical AI 경쟁력 강화, 민정협의제 참여한다라고 하죠. 자, 이 얘기가 뭐겠습니까? 정부와 산업계가 협력해서 국가 로봇 전략을 마련하면서 도입을 촉진하는 정책을 신속히 진행하겠다는 겁니다. 지금 현재 실제로 서비스형 로봇들이 실제 현장 투입을 가속화하고 있죠. 현대차 그룹만 하더라도 아틀라스 휴머노이드 로봇을 제조 현장에 단계적으로 배치할 예정이라고 하죠. 자, 로봇 관련주들은 쉬어갈 뿐 추세가 꺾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도 두렁이가 로봇 관련주 세 종목 준비를 해왔습니다. 영상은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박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우선은 로봇 관련주들이 얼마나 강했냐면은 코스피 지수 차트와 자, 오른쪽은 현대차 차트의 모습인데 현대차는 CES 2026 아틀라스 공개 이후에 거의 수직 상승을 보였죠. 그 위치가 여기였습니다. 코스피 지수가 1월 6일 이후로 완만하게 상승을 보인 반면에 현대차 어땠어요? 굉장히 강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지수 조정보다 현대차 먼저 조정을 받았죠. 자, 그 자금들이 최근에 반도체며 우주항공 쪽으로 순환매로 거래대금이 이동됐다는 겁니다. 자, 이유는 다들 아시죠? 일론 머스크가 스페이스X와 XAI 합병 추진으로 인해서 자, 다시금 우주방산, 스페이스X 관련 섹터들의 자금이 유입됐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스페이스X 특수합금 관련 스피어도 상한가를 보내버린 거죠. 자, 근데 생각해보세요. 우주에서 데이터 센터며 태양광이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 모든 것들을 이제는 인간이 할까요? 우주에서도 자율주행 로봇이 책임진다라는 겁니다. 자, 로봇이며 반도체며 우주항공이며 다 연관되어 있기 때문에 두렁이도 스피어를 바로 1월 22일이었죠. 우주항공 쪽 극한 환경용 특수합금 소재 공급으로 인해서 스페이스X 장기 공급 계약 체결했다 라면서 갖고 왔던 1월 20일의 위치를 보시더라도 세력들이 위치를 딱 만들어주고 있었죠. 자, 스피어 이 부분만 잠깐만 들어보세요. 두렁이가 왜 이 시점에 이러한 말씀을 드렸을까요? 전 고점 영역대 가기 전에 저점 다지고 방향 딱 틀어주더니 뭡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이 12,000원대 매물 소화 이후에 올라갈 만한 자리였기 때문에 두렁이가 여기서 말씀을 드렸던 거죠. 그 뒤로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한 상승 추세를 보여주고 있죠. 자, 하지만 이 위치 밑에서 못 잡았다고 후회하실 게 아니라 여기서라도 1차적으로 우리는 선점을 해 두셔야 돼요. 자, 스피어 1월 22일의 위치가 바로 여기였는데, 자, 이 위치에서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우리는 여기서 1차적으로라도 선점을 해 두셔야 된다. 자, 그 뒤로 몇 퍼센트 상승을 보였죠? 자, 86%의 상승을 두렁이가 안겨드렸습니다. 물론 이때 두렁 영상 참고하셔서 지금 상한가 이상의 수익 중이신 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자, 스피어 그때 당시 투자 경고 종목 지정에도 불구하고 두렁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19,400원에 잡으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영상에서도 이렇게 찝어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참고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나는 일상생활이 바빠서 자꾸만 놓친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자, 이렇게 올라갈 만한 종목들 놓치시는 분들이 분명히 계시기 때문에 두렁이가 100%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자, 스피어도 1월 22일에 19,600원에 우주항공 쪽으로 딱 들여놨었죠. 자, 이렇게 영상도 찍어드리고 무료 공부방에서 드린 위치에서도 거의 86% 상승이 나왔죠. 자, 놓치시는 분들 까먹고 못 잡으신 분들 계시기 때문에 자, 두렁이가 무료 공부방을 운영 중에 있습니다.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거 클릭하시면 2, 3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장중에 자꾸 놓친다, 깜빡한다 하시는 분들은 필요하신 분들만 꼭 들어와 계세요. 자, 그리고 두렁이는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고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나 문자를 보내지 않습니다. 항상 사칭 주의하시고 그런 애들 있으면 꼭 신고해 주세요. 자, 로봇 관련 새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댓글 적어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합니다. 자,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바로 삼현입니다. 자, 삼현하면 로봇 관련 좋아하시는 분들은 모르시는 분들이 없으실 거예요. 이 상승 흐름도 어마어마했죠. 25년 상승 조정, 상승 흐름을 굉장히 강하게 끌고 올라갔어요. 자, 그 이후에 로봇 관련주들 최근에 주춤하고 있죠. 그러면서 같이 조정을 받고 있는데 이 상승 추세 무너졌나요? 무너지지 않았어요. 지금 현재 61선, 121선은 꾸준하게 꾸준하게 우상향 올라가는 가운데 잠시 쉬어가는 구간을 만들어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 앞전에서도 보시면 쉬어가는 구간이 항상 나와줘야지만 더 크게 가고 쉬어가는 구간 이후 올라가고 쉬어가고 올라가고 이런 흐름을 반복해 가면서 주가를 계속해서 올려주었죠. 자, 사면 주가가 상승한 이유가 뭐였습니까? 상승 모멘텀은 충분했어요. 국내 최초로 고하중 자율주행 로봇 미국 CES에서 공개를 했었죠. 그리고 휴머노이드 관절 로봇 플랫폼 기술에 주목해볼 필요가 있다. 그리고 무엇보다 어떤 이슈가 있었습니까? 빅테크 두 곳과 수주, 휴머노이드 관절 공급을 한다. 자, 이슈 나온 날짜가 위치 여기였어요. 바로 여기였습니다. 자, 그리고 사면의 수급을 보시더라도 지금 현재 오르던 조정이 나오던 외국인, 기관 여전히 순매수 유지로 수급이 들어와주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사면의 이 주봉상의 흐름을 보시더라도 이 저점 영역대에서 스물스물 올라가면서 요 25,000원대 매물 소화 이후 어때요? 여기 수렴하는 구간에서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 눌렀다가 완전히 상승 추세를 보여줬죠. 자, 그럼 이러한 구간 매물 돌파 여기 어디예요? 눌러줬다가 다시금 자리 다지고 올라가면서 요 7만원대 매물 돌파 해줄 수 있는 좋은 위치 아니겠어요? 자, 77,300원에서 잡는 게 낫습니까? 여기서 잡는 게 낫습니까? 물론 이 위치에서도 우리가 잡아갈 수 있다 하더라도 개인들의 심리는 뭐다? 이렇게 빠지면은 불안해합니다. 불안불안해 하세요. 자, 근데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한다라면은 이렇게 올라가면서 다시 매물 소화 이후 올라가는 과정까지 우리가 지켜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대부분 분들이 로봇 관련주들 얼마나 핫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위에서 내 모든 걸 다 투자한다라는 거죠. 그러면 정말 리스크 관리 차원에서 정말 힘듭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전략적으로 분할로 들어가는 거죠. 딱 멈춰준 자리도 보시면은 이렇게 56,800원 종가 가격대 요 근처에서 쫙 끌어올린 이후 지지 반등 나왔던 자리, 요 자리에서 딱 아랫꼬리를 달아주었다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요 위치에서 1차 확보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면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1차 56,800원 밑으로 확보하는 자리 차트 일봉상 위치 정리해 드리면은 자, 요 위치에서 밑으로 1차 확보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2차 잡는 자리 요 48,000원대, 여기도 어디예요? 쭉 치고 올라왔다가 밀렸다가 다시금 상승 지지 반등 나왔던 자리 요 48,000원대이기 때문에 요 자리 확실하게 우리는 2차 지지 여부를 보고 들어가는 자리로 체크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끔 이러신 분들이 계세요. 자, 48,000원대까지 만약에 조정 나오면 여기까지 오는 자리를 기다려보면 되지 않겠느냐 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요즘 변동성 수급 이동이 굉장히 빠르죠. 이렇게 조정 주다가도 빠르게 또 올라가 버리면 우리가 못 잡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요 56,800원의 1차를 확보하고 만약에 추가적인 조정 세력들이 임의로 밀어버린다 라면은 요 48,000원대 지지 여부를 보고 들어가면 되는 겁니다. 우리가 딱 저점 눌렀다가 거기가 딱 안 오고 반등 나오는 경험 많이들 하셨을 거예요. 웬만해서는 요 지지 반등 나올 만한 자리 개인 투자자분들도 다 아는 자리예요. 그럼 뭡니까? 여기서 물량이 많이 들어온다? 한 번 또 쭉 밀어버리죠. 거기서 추가 매수 추가 매수 하다 보면은 정말이지 내가 한두 종목에 몰빵 투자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러다 보면은 포모가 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우리는 무조건 전략대로 대응한다. 자, 사면 관심 종목에 꼭 넣어두시고 공략을 잘 해보세요. 자, 두렁이가 개인 투자자분들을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사람 심리가 정말 거의 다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 자신을 이기는 게 가장 힘든 건데, 자, 뉴로메카도 보시면은 두렁이가 언제 잡아드렸는지 아세요? 자, 공부방에 두렁이가 뉴로메카를 11월 28일에 3만원 로봇 관련 휴머노이드 로봇 관련 딱 잡아드렸는데 그 위치를 보세요. 11월 28일이면은 여기였습니다. 자, 뉴로메카도 보시면 이 위치 정말 괜찮은 위치라고 생각되시죠? 어떤 위치죠? 저점 영역대 높여주고 앞에 있는 이 매물대, 지금은 캔들이 찌그러져서 짧게 보이지만 여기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임에도 불구하고 눌러줬죠. 그리고 나서 반등 나온 요 타점에 잡아드렸는데도 보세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굉장히 굉장히 지루하게 만들죠. 그러더니 어떻게 됩니까? 앞에 있는 매물 소화 이후 완벽한 상승 추세를 안겨드렸다는 겁니다. 근데 대부분 보세요. 이렇게 올라갈 때 이거 어디까지 가지? 어디까지 가지? 나는 왜 못 잡았어 하면서 여기서 잡는 순간 쫙 빠져버린다는 겁니다. 자, 근데 물론 뉴로메카도 지금 추세가 죽지 않았어요. 하지만 여기서 잡는 거와 여기서 잡는 거는 단가 차이가 그리고 퍼센테이지 차이가 몇 퍼센트입니까? 자, 이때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미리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아직도 174%네요. 두렁이가 말씀드리는 거 있죠. 20%에 일부 챙기시고 45%에 또 챙기시고 나머지 뭐다? 그냥 추세 몰고 가는 겁니다. 자, 주말 사이에 공부방 오시게 되면 두렁이가 어떤 종목을 드렸으며 그 종목들의 위치가 어디까지 올라갔는지 한번 오셔서 꼼꼼히 한번 확인해 보세요. 지금 현재 두렁이 공부방에 30,914분이 계시죠. 조금 있으면 31,000여 분이 되시는데, 자, 그렇다면 이 수많은 분들이 두렁이 공부방에 모여 계신 이유가 뭘까요? 25년에 이어서 26년 정말 불장이죠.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수많은 분들이 모여 계신다는 거는 장중에 바쁘셔서 놓치시는 종목들이 너무 많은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가 놓치시지 말라고 이렇게 공부방에서 적어드리는 거예요. 이런 거 놓치시면 정말 아깝잖아요. 그래 좋다, 내가 두렁이 너만 믿고 한번 따라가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만 눌러주고 오세요. 알겠습니다. 그렇다면 좋습니다. 공부방에 오시기로 마음 먹으셨다면 더 편리하게 오시는 방법도 설명드릴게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은 좋아요 버튼이 있는데 이거 그냥 거르지 마시고 한 번씩만 꼭 좀 눌러주세요. 두렁이가 이런 거 보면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댓글 적어주신 분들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제가 한 분 한 분 다 말씀을 드릴 수는 없지만 적어주신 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댓글창에 가보시면은 이러한 링크가 보이실 거예요. 핸드폰에서 요거 눌러보시면은 자동으로 2번이 되어 있으실 건데 문자 보내듯이 오른쪽에 전송만 누르시면은 무료 공부방 링크를 자동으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링크 누르시면은 2, 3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장중에 실시간 매수 타이밍이 꼭 필요하다, 타점을 맨날 놓친다 하시는 분들만 꼭 들어와 계세요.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자, 더 편리하게 오실 수 있도록 두렁이가 이렇게 링크를 만들어 놓은 거니까 많이들 이용해 주세요. 자, 두 번째 종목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RS 오토메이션입니다. 자, 우선 RS 오토메이션은 제조업 AI 대전환에 있어서 정부 프로젝트 AI 휴머노이드 로봇 부품 표준화 핵심 주도 기업으로 부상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RS 오토메이션은 로봇 모션 제어에 있어서 서보 드라이버와 컨트롤러 요 기술력이 핵심인데 산업용 로봇 그리고 두뇌와 근육 역할을 하는 제품을 제공하고 있는 기업이죠. 자, 그리고 협력 관계에 있어서도 현재 삼성전자, 현대차, 엔비디아 관련 로봇 AI 모션 제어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차트를 보시더라도 요 저점 영역대를 깨지 않고 가격대를 스물스물 끌어올리는 요 16,000원대 수렴하는 구간에서 자꾸만 자꾸만 튀어 오르려 하는 빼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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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물 테스트를 거친 이후에 어때요? 쭉 치고 올라갈 만한 자리에서 한번 눌렀다가 굴팠다가 이렇게 매물 소화 이후 요 상승 추세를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RS 오토메이션도 요 상승 추세 꺾이지 않았죠. 여타 다른 로봇 관련주들 쉬어갈 때 어느 조정 구간 짧게 짧게 있었지만 요 상승 추세 계속해서 이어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월봉상에서 보시더라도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계속 흔들어대지만 요 저점 영역대를 무너뜨리지 않고 결국에는 요 앞에 있는 매물 빼꼼 빼꼼 빼꼼의 영역을 지나서 쫙 들어 올린 이후에 여기 매물대를 지금 들여밟는 단계. 자, 그러면 여기서 계속해서 꼬리를 또 달아주고 있죠. 올라갈만 하면 억누르고 올라갈만 하면 억누르는데, 자, 이 위치에서 우리는 추가적인 상승을 노리고 들어가 볼 만한 자리 요 25,050원대 1차 확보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RS 오토메이션은 이렇게 정리해 드릴게요. 25,050원, 100원 뭐 요 정도 밑으로 1차 확보를 해 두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일봉상 위치 정리해 드리면 요 위치 자꾸만 자꾸만 오르려고 하는데 계속해서 억누르고 있어요. 요 얘기는 세력들이 조금 더 개미들 털어먹고 올리려는 그런 생각이 딱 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25,050원 뭐 100원 밑으로 1차, 그리고 2차 22,100원 요 자리 확실히 지지 여부를 보고 2차 들어가는 자리로 메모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21선 또 이렇게 맞닿는 부분인데 여기서 확실히 지지를 해주는지 보고 우리는 2차 잡는 자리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S 오토메이션도 요 위치에서 만약에 접근을 했다라면은 보세요. 눌렀다 올랐다 눌렀다 올랐다 굉장히 지루한 흐름이었을 수는 있는데 이게 바로 다 매집이었고, 웬만해서는 이러한 구간들을 개인들이 못 참죠. 왜냐하면 이러한 구간에 다른 종목들, 다른 업종, 섹터, 테마 올라가는 종목들이 눈에 띄기 때문에 이런 구간에서는 버티기 힘들 수 있지만 지금 RS 오토메이션 어때요? 추세가 지금 우상향으로 뻗어 올라가고 있기 때문에 웬만큼 또 변동성 준 이후에 올려줄 만한 그런 구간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요 구간 우리가 전략적으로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RS 오토메이션도 관심 종목에 넣어두셔서 공략을 잘 해보세요. 자, 요렇게 상승 박스권으로 위아래로 위아래로 흔드는 종목 중에 치고 올라간 종목 혹시 기억나는 종목 있으세요? 맞습니다. 로보티즈였죠. 정말 대단했어요. 쭉 들어 올린 다음에 눌렀다가 올랐다가 눌렀다가 올랐다가 결국에는 거래량 동반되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에서 치고 올라가면서도 여기서도 눌렀다 올랐다 눌렀다 올랐다 요 상승 박스권에서 굉장히 흔들어댔죠. 하지만 이 뒤에 어떻게 됐습니까? 완벽한 상승 추세를 보여줬죠. 최근에도 마찬가지예요. 보시면은 요 상승 박스권 구간에서 올랐다 눌렀다 올랐다 눌렀다 요런 흐름을 반복해가면서 딱 일정한 패턴을 보여주는데 대부분 개인들은 요런 데 잡아서 이렇게 눌러주는 구간을 못 참는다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여기서 잡아서 여기서 추가 매수 올라가면 일부 차익 실현 이후에 포트폴리오 구성으로 가져간다. 이거 얼마나 쉬워요. 하지만 이러한 구간을 못 참기 때문에 대부분 분들이 빠른 수익을 원하시기 때문에 이게 잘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딱 그렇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두렁이 공부방 와 계세요. 로보티즈도 두렁이가 계속 째려보고 있다가 1월 15일에 26만 3천원에 드렸던 위치 어디예요? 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였어요. 여기 딱 양봉 올려주면서 21선 위로 딱 기준봉 세워주고 눌렀다가 돌팠다가 올라가는 패턴 그 전에 드려놨었죠. 하지만 주가의 변동성이라는 게 참 그렇습니다. 또 다시 내려오더니 그때 드렸던 위치까지 또 내려오면서 꼬리를 달아주었어요.
이건 또 좋은 타점이 나오는 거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근데 아무 때나 막 하지 마시고 공부방 와 계신 분들은 두렁이가 장중에 실시간으로 딱 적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것들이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죠. 부담 없이 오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정말 수익이 간절하다, 장중에 놓치는 종목들이 너무 많다, 요즘 변동성 너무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들어와 계십시오. 분명 도움됩니다. 오시는 방법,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한 번씩만 꼭 적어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세 번째로 보실 종목은 우림 PTS입니다. 자, 우선 우림 PTS는 두렁이가 바로 1월 5일이었죠. 이때 현대차그룹의 보스턴 다이내믹스 정밀감속기 공급 정배열 우상향 추세 이렇게 이제 가져왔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자, 1월 5일의 위치가 여기였는데 여기서 물론 상승의 흐름을 보여줬지만 지금 현대차 그룹이며 로봇 관련주들이며 이렇게 조정을 거치고 있죠. 요 우림 PTS만 특별히 조정을 거치고 있는 게 아닙니다. 근데 주가가 지금 현재 요 갭으로 뛰었던 위치까지 눌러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웬만해서는 여기 어딥니까? 치고 올라갔다가 갭 띄운 자리 무너졌는데 빠르게 복구를 시켰죠. 그러면서 치고 올라갔어요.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고 이 자리에서 멈추고 있다. 여기서 반등 한번 우리가 노려볼 만합니다. 그리고 우림 PTS도 보시면 저점 영역에서 눌러줬다가 오르면서 상승, 매물 돌파 상승, 눌러줬다가 매물 돌파 상승, 눌러줬다가 상승. 지금 현재 어디에요? 눌러주고 있는 와중에 상승 나와주면 또 이 22,500원대 매물 돌파 이후에 상승을 보일 수 있을 만한 위치, 최근에 꽤 많이 눌러줬기 때문에 요거 가격적인 메리트가 있는 자리예요. 그리고 수급을 보시더라도 최근에 이렇게 눌러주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또 외국인 야금야금 들어와주고 있죠. 그리고 보시면 올릴 때는 거래량 동반되면서 상승 흐름을 보여줬는데 최근에 이렇게 조정 주는 구간에 거래량 없이 눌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말 그대로 세력들이 임의로 눌러주는 구간, 웬만해서는 이러한 구간에 개인들 다 떨어져 나가죠. 자, 이렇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1차 15,820원 밑으로 1차 확보를 해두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일봉상 위치, 자, 15,820원, 2차 14,000원, 여기 확실히 우리 지지 여부를 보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락 추세가 싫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실시간 잡아드릴 때 그때 하시고, 요 14,000원대 지지 반등 빠르게 나왔던 요 구간 우리 2차 확실히 지지 여부를 보고 들어가는 자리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린 PTS 관심 종목에 넣어두시고 공략을 한번 잘 해보세요. 자, 잠깐 현대무벡스를 보시면은 요 상승 추세 누구나 다 아실 겁니다. 자, 근데 조금만 앞으로 돌려봐서 이 구간에서 현대무벡스도 노란봉투법 이후에 정말 대장격으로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요 상승 파동이 굉장했죠. 근데 그 이후로 어떻게 됐습니까? 계속해서 계속해서 눌러줬어요. 계속 이 구간 개인들 못 버티겠죠. 근데 두렁이가 언제부터 영상을 찍어드렸을까요? 이렇게 21선 이탈하는 구간에서 참으시라, 견디시라. 그리고 나서 반등 나오는 요 시점, 반등 나오는 시점에 다시 영상을 찍어드렸죠. 여기서 영상은 너무 많이 찍어서 못 찾겠지만 <laughs> 두렁이가 공부방에서는 12월 10일, 12월 12일 현대무벡스 그 위치가 바로 여기였다라는 겁니다. 여기 위치 어딘지 아시죠? 저점 영역대에서 가격대 스물스물 끌어올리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소화 이렇게 수렴하는 구간, 그 뒤로 어떻게 됐어요? 그냥 치고 올라갔습니다. 그냥. 그렇기 때문에 조정은 곧 기회일 수 있고요. 그리고 다시 방향 틀어줄 때 두렁이가 또 째려보고 있다가 필요하신 분들 공부방에 이렇게 적어드리고 있으니까 나는 장중에 실시간 매수 타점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에 딱 들어와 계시면 됩니다. 자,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부담 없이 오셔도 되세요. 오시는 방법은 두렁이 개인 번호 010-5017-9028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입장하실 수 있는 무료 공부방 링크 두렁이가 바로 전달해 드릴 건데, 그거 누르시면은 2, 3초 만에 공부방 입장이 가능하시니까 매수 타이밍을 자꾸 놓친다 하시는 분들만 꼭 들어와 계세요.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자, 그리고 두렁이는 링크만 딱 전달해 드리고 절대로 불법적인 전화나 문자를 드리지 않아요. 사칭 항상 주의하시고 그런 애들 꼭 신고해 주세요. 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사면이었고요. 두 번째 RS 오토메이션, 세 번째 우림 PTS였습니다. 자, 두렁이가 25년부터 장이 좋았는데도 불구하고 항상 드렸던 말씀이 있죠. 내가 어떤 한 종목만 가지고 승부를 보겠다, 요게 아니라 오를 만한 기업은 내가 다 계좌에 넣어서 가져가 보겠다, 이런 마인드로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종목 선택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두렁이 공부방 오셔서 제가 드리는 종목 위주로 한번 포트폴리오 구성을 해보세요. 아시겠죠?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